11월 5일 비트코인 관점입니다. 중요 가격대 추세의 어떤 그런 기준 가격 10만 2천 늘 일봉상 이탈 마감했습니다. 볼밴으로 볼 때도 하단 밴드를 이탈 마감하는 모습, 아래로 확장되는 모습이죠. 이탈 마감, 하단 밴드 밖에서 봉 마감을 한 부분은 하단 밴드를 타고 약세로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좀 듭니다. 이평 구조로 볼 때도 이때 74,000 갈 때 역배열 발산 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현재는 역배열 발산이 진행 중이다 라는 점, 계속 뭐 중간중간에 조정은 있었습니다만 계속 정배열을 유지를 했었죠. 이때 빅쇼트 나왔을 때까지도 정배열이었죠. 정배열이었습니다만은 결국은 살리지 못하고 아래로 발산되는 모습. 장기 약세, 장기 조정을 이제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, 어느 정도 현물 관점이신 분들은 좀 관망을 하셔야 된다. 이제는 좀 관망을 하셔야 되고, 눈여겨봐야 되는 뭐 가격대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. 98,000, 뭐 이제 하락이 99,000, 98,000, 뭐 한 900, 뭐 이까지 내려왔었는데, 일단 이런 자리, 이런 자리에서의 반등 여부도 좀 봐야 되겠습니다. 반등 여부, 설사 여기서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좀 찐반으로, 이제는 좀 찐반으로 해석하기는 좀 쉽지 않습니다. 여러 가지 측면에서 하방을 좀 많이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설사 반등이 좀 나온다 하더라도 나오면서 10만 2천 위로 올려놓는다 하더라도 좀 retest 과정에서 끝나고 다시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롱은 좀 보수적으로 손절을 좀 필히 하시고 좀 단타각으로만 좀 접근을 해야 되지 않겠나라고 일단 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좀 크게 빠졌습니다. 이제 좀 크게 빠졌고, 한 달을 못 채웠습니다. 이런 박스권, 빅쇼트 패턴으로 볼 때 이런 박스권 형성하고 좀 한 달 이상 가는 경향이 있는데 한 달을 못 채우고 한 25일 정도 됩니다. 25일, 한 달을 못 채우고 좀 이런 시간에 좀 방향성이 좀 결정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, 10만 2천 한 번의 지지 좀 예상을 했습니다만은 전혀 힘을 못 쓰고 무너졌습니다. 손절을 필히 하시라라고 언급을 드렸었는데, 뭐 힙서를 주고 올라오는 모습 보이면 10만 2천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 없었죠. 뭐 반등하면서도 좀 저항을 만든 모습이 나오고 있고, 롱은 좀 힘들겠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. 선물 마진하시는 분들은 뭐 반등에 매도 관점, 뭐 숏 관점, 이제는 뭐 숏 위주로 좀 하셔야 되겠죠. 아무래도 중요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눈여겨봐야 되는 가격대는 좀 98,200입니다. 이 자리에서 반등 여부 중요 자리죠. 눈으로 보더라도 이 자리 찍고 신고가 달성을 갔기 때문에 의미 있는 저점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는 가격대 98,200. 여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지, 이런 자리에서는 손절을 잡으시고 한번 해보셔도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, 길게는 좀 보기는 힘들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. 일단은 98,000, 93,000 뭐 이렇게 이 자리 이탈되면은 요런 자리 이탈되면은 85,000까지도 좀 쉽게 열릴 수 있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장기 관점에서 좀 조정장이다라고 일단은 그렇게 보시고 열어두고 좀 접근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보입니다. 이상 녹화를 마치겠습니다.